안녕하세요, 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제가 지난주부터 이제 비아토르 비즈니스 빌딩 프로그램 해적단 선원들을 모집을 했었잖아요. 예, 수강생들이죠. 예. 네, 저는 수강생이라는 표현보다는 저희 크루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. 아무튼간에 예, 제가 이제 모집하고자 했던 숫자가 다 마감이 됐어요. 예, 함께 이렇게 어, risk taking을 하고 예, 이렇게 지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예, 이제 앞으로는 이 비아토르 비즈니스, 아, 비아토르 캠퍼스 채널이죠. 예, 이 채널을 음, 어떻게 운영을 해갈지 지금 고민을 조금 하고 있어요. 어, 제가 그냥 딱 제, 제 목적에만 맞는 그런 뭐 수강생을 모집하거나 아니면 공동구매를 하거나 뭐 이런 쪽으로만 이 채널을 예, 쓰고 싶지는 않고요. 뭔가 여러분들이랑 예, 뭐 유료가 아닌 뭐 무료라도 뭔가 좀 호흡을 같이 할 수 있는, 예, 코로나 시대는 좀 맞지 않지만, 예, 그래서 뭐 줌으로라도 원격으로라도 같이 좀 호흡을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아무튼 간에 <laughs> 예, 예, 다시 한번 예, 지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당연히 예, 돈을 받은 만큼 뭐 그 이상으로 최선을 다해서 어, 결과를 만들어 내도록 예, 노력을 하겠습니다.
이 점 육 킬로미터까지 정체 구간입니다. 십오 가량 정체가 예상됩니다.
그래요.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저는 지금 와이프 어, 치과에 <laughs> 데려다주고 데려, 데려다주러 가고 있어요. 아, 힘들다. <laughs>